경찰 조사를 이미 받으셨다면 지금부터 정신을 똑바로 차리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 사건이 무혐의로 끝날 수도 있고 재판까지도 간 다음에 감옥에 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검사 출신 최용희 변호사입니다. 경찰에서 이미 조사를 받으셨다면 지금 기억하셔야 할 것은 단 하나, 시간이 없다, 큰일 났다, 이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를 아시려면 이 형사 절차를 먼저 아실 필요가 있는데, 경찰에서는 기본적으로 한 번 조사를 하는 것으로 경찰 조사를 마칠 때가 많습니다. 따라서 조사를 마치면 경찰은 사건을 검사에게 넘기기 바쁘고 검사는 우리를 부르지 않습니다. 즉 경찰에서 보낸 자료만 보고 판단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경찰에서 사건을 검찰로 넘기면 송치됐다는 문자를 보내주고, 검찰에서는 사건이 접수됐다는 문자를 보내주고, 또 검찰에서는 담당 검사가 누구라는 문자를 보내줍니다. 이렇게 세 개의 문자가 오는 경우가 원칙적인 경우이지만 AI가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하는 것이다 보니 빠뜨릴 때가 많고, 이게 핵심입니다. 실시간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사후 통보입니다. 따라서 난 경찰에서 미처 못한 말이 있고 경찰에 제출하지 못한 자료가 있어. 그러니까 나는 검사님한테 가서 해야지 라고 했는데 오늘 드디어 내 담당 검사는 홍길동이라는 문자가 온 걸 보고 연락을 하면, 전화 연결이 한 번에 당연히 안 되지만 연락이 됐다고 하면 검사님은 저 이미 지난주에 법원에 넘겼어요, 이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 조사를 받았다면 나는 지금 시간이 없다, 큰일 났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물론 경찰에서 조사를 받았다곤 하지만 경찰에서 한 번 더 부를 수도 있고, 또 검찰로 넘어갔지만 검찰에서 물론 또 부를 수도 있고, 또 담당 경찰과 담당 검사의 성향에 따라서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고, 또 다른 업무가 있다면 또 사건 처리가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준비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런 예외적인 경우를 상정해서는 안 되고 원칙적인 거를 따를 수밖에 없는데, 그 원칙은 말씀드린 것처럼 경찰은 한 번 조사하고 더 이상 부르지 않는 것이 대부분이고, 검사는 절대 다수의 사건에서는 대부분 부르지 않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조사를 받았다면 시간이 없다, 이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찰 조사를 이미 받았다면 이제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찰 조사를 마쳤고 나는 할 말 다 했고 자료도 다 제출했고 결과는 왠지 내가 원하는 대로 확실히 될 거야 라는 확신이 있다면 더 할 일이 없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런 확신을 갖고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수사 과정은 비공개이기 때문에 상대방은 어떤 주장을 하고 어떤 자료를 냈고 수사관은 어떤 심증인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결과는 내가 생각한 거랑은 매번 다릅니다. 설령 자신이 있다고 하더라도 사건이라는 게 한 번 결과가 나오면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전문가를 찾아가서 한번 확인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따라서 조사를 받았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변호사를 찾아가서 상담을 받는 것입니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임이 아니고 상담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변호사와 상담을 하고 나서 선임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그것과 무관하게 상담을 마치고 나서 이제 해야 할 일은 내가 하든 변호사가 하든 먼저 경찰에게 전화해서 사건을 검찰로 넘기지 말고 일단 좀 기다려달라, 즉 사건 처리를 보류해달라는 부탁을 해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유로 한번 넘어가면 사건이 언제 처리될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때 이런 부탁을 하면 기다려준다고 하는 경찰이 있지만 기다려준다고 하고도 실제로는 기다려주지 않고 여전히 검찰로 사건을 바로 넘기는 분들도 계시고, 혹은 기다려달라고 부탁한 거를 잊어버리고 넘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전화 한 통 했다고 해서 또 마냥 안심할 수도 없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탁을 했다고 하더라도 사건이 현재 어떻게 되고 있는지는 틈틈이 내가 연락을 해서 트래킹을 할 필요가 있고, 변호사가 있다면 변호사가 해줘야 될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입니다. 조사를 받고 나서 변호사 상담이 필요해서 상담받고 변호사 선임까지 해서 지난 조사에서 다 하지 못한 말들을 하기 위해 여러 자료를 준비해놨는데 제출도 못하고 그냥 끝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는 마치 공부 열심히 하고 시험장에 가지 않는 꼴이 될 수 있으니 준비를 잘하는 것 못지않게 이 절차를 잘 아는 것도 중요하다는 점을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실제로 주변에서 일어났던 일인데, 의뢰인이 경찰 조사를 받고 와서 찾아와서 상담을 해보니 그냥 뭐 간단한 사건인 것 같아서 반성문 탄원서 써오라고 해서 준비를 시켜놓고 담당 검사한테 낼 거니까 담당 검사 배정 문자 받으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고 나서 이후에 의뢰인이 알려줘서 검사한테 전화를 했더니 검사는 지난주에 이미 넘겼습니다 이렇게 연락을 받은 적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매우 당황스러운 일이죠. 왜냐하면 방금 검사가 배정됐다는 문자를 받았는데 검사가 이미 처리했다고 하니, 이 절차를 알고 나서는 의뢰인에게는 그냥 검사가 더 이상 자료를 받지 않겠다고 해서 못 냈다 이런 핑계를 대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다는 걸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절차적인 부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나의 입장이 혐의를 다투는 경우라면 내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와 내가 주장하는 사실이 더 신빙성 있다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고, 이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경찰 단계에서 가급적 불송치가 되도록, 그리고 그게 아니라면 검찰 단계에서는 검사님이 무혐의 처분을 하거나 아니면 경찰의 보완수사 요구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 만약에 인정하는 사건이라 그러면 최대한의 선처를 이끌어내야 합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일명 양형 자료의 준비가 필요하고, 수도 없이 강조하지만 반성문 탄원서 따위만으로는 절대 해결되는 것이 아니니 각 사안에 맞는 준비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선처에서 제일 좋은 건 기소유예인데, 기소유예는 범죄는 성립하지만 검사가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게 해주는 것인데, 기소유예를 받으면 물론 좋지만 어떤 사안은 기소유예 자체를 기대하기에는 어려울 정도로 사안이 중한 경우도 있고 합의가 안 돼서 기소유예를 노려볼 수 없는 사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할 건, 인정하는 사건이라면 내가 어떤 결과를 희망하느냐에 따라 준비하는 게 달라지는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인정하는 경우에 제일 좋은 건 기소유예고, 그 다음 좋은 건 약식 벌금이고, 그 다음은 정식 재판에 가서 약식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 집행유예, 징역, 이렇게 좋은 거에서 안 좋은 순서를 매길 수가 있는데, 다 혐의를 인정하는 걸 전제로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걸 목표로 하냐에 따라 준비하는 게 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현재의 내 상황에 맞는 양형 자료를 잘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찰 조사를 받은 이후에 절차 관련하여 어이없었던 사례 한 두 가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는 변호사가 절차를 몰라서 생긴 일입니다. 의뢰인이 경찰 조사를 받고 나서 변호사를 찾아왔는데 변호사가 보기에는 그냥 반성문 탄원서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해서 준비를 하라고 했는데 의뢰인은 준비를 해왔고, 그리고 나서 검사한테 내야 되니 의뢰인에게 검사 배정 문자 받으면 저한테 바로 알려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의뢰인은 이후에 그 문자를 받아서 변호사한테 알려줬고, 변호사가 반성문 탄원서를 제출하려고 검사실에 전화를 하니 검사님께서는 이미 사건 처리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은 이 변호사 입장에서는 너무 당황스러웠겠죠. 이걸 내야 되는데 못 내게 됐으니까요. 문자로 오는 것들이 사후 통보라는 걸 뒤늦게 안 변호사는 그 의뢰인에게 검사님이 죄인 얘기 듣고 싶지 않다고 전화를 끊어버려서 못 냈다고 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직접 경험한 건데 개인적으로 이거는 경찰의 무책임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조사를 받고 나서 이제 시간이 없으니 경찰한테 연락을 해서 경찰에게 저희가 자료 제출할 게 있으니 경찰관님 검사에게 사건 송치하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라고 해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경찰관도 처리해야 되는 시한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신속하게 준비해서 자료를 모두 제출했는데 경찰이 약속했던 것과는 달리 그 사이에 사건을 검사에게 송치를 한 겁니다. 근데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송치하면 문자가 오지만 사후 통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바로 몰랐고 제출했을 땐 당연히 사건이 경찰에 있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이런 경우에 저도 검사 때 해봐서 알지만 경찰이 뒤늦게 온 의견서를 검사한테 보내주는 것이 맞습니다. 이걸 추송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경찰이 하는 말은 저희 더 이상 받을 수 없으니 폐기할 테니까 다시 검찰에 제출하세요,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은 저희가 의견서를 제때에 제출을 했는데 경찰서에서는 의견서를 접수받는 사람이 따로 있지 가져간다고 해서 담당 수사관에게 바로 주는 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담당 수사관이 자리에 없을 수도 있고 접수도 절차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저희는 제때에 접수를 했지만 경찰 담당 수사관은 어쨌든 저는 못 받았기 때문에 알아서 하세요, 이런 연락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절차를 잘 모르는 국민들은 마냥 낭패를 볼 수 있고, 경찰이 그냥 다시 검찰에 제출해야 된다고 하니 그러려니 하고 제출하려고 했지만 또 정작 검찰에선 이미 처리를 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세세한 부분도 챙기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변호사를 선임하실 예정이시라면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도 잘 챙겨주는 변호사님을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찰 조사가 이미 끝났는데 변호사를 선임해도 좀 늦지 않을까요?
그런 질문들도 많이 하시는데요. 뭐 사안에 따라 다를 수는 있는데 어쨌건 사건이 끝난 게 아닌 이상 늦었다고 보긴 어렵고, 선임과 관련하여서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대원칙이 있습니다. 변호사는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선임을 할 거라면 제대로 된 변호사라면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고, 선임은 늦게 하는 것은 어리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 선임을 생각하고 있다면 가급적 빨리 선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수사 과정은 비공개이기 때문에 뒤에 선임된 변호사는 앞에 일어난 일들을 캐치업하기가 좀 어려운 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변호사 선임을 망설이는 분들은 대부분은 경제적인 이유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변호사 선임을 하려니까 돈도 들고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니까 일단 좀 기다려보자, 상황을 좀 지켜보자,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물론 선택은 자유지만 이는 매우 어리석은 선택이고 망하는 지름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가장 좋은 건 선임했더니 별일 아니게 끝났네, 이게 사실 가장 바람직한 결과인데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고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아닌 게 나온 경우에는 너무 후회가 되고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선임을 생각하신다면 하루빨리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경찰 조사를 이미 받았다면 어떤 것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른 건 다 잊어버리더라도 조사를 이미 받았다면 시간이 없다, 이 하나만큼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시간이 없으니까 변호사 상담을 받아야 되는데 어떤 변호사를 찾아가야 하냐, 이게 고민되실 수 있습니다. 변호사를 선정할 때 어떤 기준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이전에 촬영한 영상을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강조하는 것처럼 변호사 선임은 하지 않아도 좋으니 부디 상담만큼은 꼼꼼하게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최용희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